5, 5, 4, 4, 3, 3, 2, 2, 1, 1.
혹시나 매크로 작동 안 하면 스킬 바꿔서 써야 돼. 그냥 안 된다고 그냥 포기하지 말고.
Defensive. Defensive. Spread. Taunt boss.
그럼 뭐
그럼
밀리 쪽에 하나 온다. 밀리
Special coming.
뺑 써봐. 안 돼? 되지? 되는 것 같다. 안 돼?
네가 해보면 되잖아.
아, 잠깐만. 내가 해볼게. 잠깐만. 다음에 해봐야겠다.
안 되면 일단 그냥 땡겨.
안 되면 스킬 빼놔서 해.
어려울 거 아니야.
Defensive. Spread.
구름 봐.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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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Defensive.
밀리 고름
Taunt boss. Defensive. Spread.
구름. 방구 없어, 이제. 다 썼어.
Defensive.
구름 좀 많으니까 저거 풀어줘.
Defensive. Special coming.
하나 더 땡겨보네.
응.
아, 판고 쓰지 말자. 하나.
Interrupt 3.
세진이랑 하나 더 저거 술써? 그랬진 것 같은데.
Interrupt 4.
이거 안 된다, 이거.
응.
살짝 빼지? 아, 안 돼.
Interrupt 5. Taunt boss. Defensive.
그래.
꺼져. 너 교체하지 마.
Defensive. Defensive.
구름,
Spread.
구름 보고, 구름 보고.
근딜 봐. 근딜 봐.
Defensive.
Taunt force.
나왔다 오고.
마지막에 나가면 돼.
Special coming.
구름 조심하고.
구름 봐, 제발 구름 봐. 제발.
이거 맞으면 안 되겠지. 아, 바로 수면유도.
방구 페이지야, 근데.
Defensive. Spread.
온다, 구름.
음,
다 맞으면 더 봐야죠.
그냥 바로 써버렸어.
됐어.
Defensive. Taunt force.
방구 한번 더 올 거거든.
램보피 조금만 맞추고. 빨간 있어.
Spread.
방구 온다. 머리 벌려, 근데. 아, 미친, 내가 맞 좆됐다, 씨.
아, 야.
좀 밖에 날라, 저 밖에 좀 날라줘.
이거
Defensive.
아, 또 맞았네. 좆됐는데, 이거.
아, 뭐해!
막을 수 버렸다, 일단.
네 개는 너무 많은데?
뛰어봐. 아, 레지스트 너무 큰데.
Special coming.
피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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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봐.
구름 피해, 구름 피하면서, 구름 피하면서, 구름 피하면서.
Interrupt 3.
아, 이감 좀 걸지 마.
Interrupt 4.
아, 이감 때문에 피할 수가 없잖아, 씨.
이거 해폭인데, 이거.
Interrupt 5.
저거 좀,
풀어줄래, 빠르게.
Interrupt.
일단 잡아줘, 잡아줘.
뭔가 다른 사람을 잘못 푼 것 같은데.
방구 없거든, 이번에는.
Taunt force.
일단 성 먹고 해봐, 일단.
Defensive.
어디 하자. 이번은 피하면 돼. 걸어놓은 거.
Defensive.
기대하고.
Defensive. Spread.
다 피해, 다 피해.
구름 피해, 구름 피해, 구름 피해.
일콩 피해, 그냥. 일단 피해.
이번 거만 다 피하면 좀 깔끔하. 아, 진짜 걸렸어.
Defensive. Taunt force.
피해문 약간 먹고 이번 버티면 되거든. 하나 더 뒤에, 두 개 남지, 이번에.
Defensive. Stagger.
두 개 남아. 야, 들어갈 수 있게 좀 피해줘.
아, 너 3중 됐다.
Special coming.
아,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너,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내가 나갈게, 하나.
들어가, 빨리.
너 3중이라서 아파.
하나 내가 나. 괜찮아.
Range 5.
하나 벌 바로 할 거고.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니, 얼방을.
전바다 있어. 괜찮아, 해봐.
Defensive.
이거 피 좀 맞출래, 그리고.
이거 방구야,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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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좀 안 맞아. 구름 조심, 구름 조심. 구름 절대 맞지 마, 제발. 너무 많다, 지금 계속.
Defensive.
계속 피 없어가.
Taunt boss.
밀리 조심, 밀리 조심, 밀리 조심.
거리 준비. 기대하고. 또 방구 쏠 거야, 이번 아마.
Spread.
방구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
피 맞춰야 되니까 튼튼하게 좀 치자.
Defensive.
부대 준비, 부대. 방구가 없을 거거든, 일단. 구름 봐, 구름 봐. 구름, 본진.
Special coming.
그건 내가 다 할게.
투표부터 찍고 바로. 지금 나쁘지 않아요, 지금 상태가.
Interrupt 3.
고래락사, 고래락사 뭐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가운데.
하고 내가 스턴.
코맨님.
Interrupt 4.
하단 다 하고 봐줘.
Interrupt 5.
방구 없는 페이지.
Taunt boss. Defensive.
도발, 도발, 도발.
도발해주고, 도발해주고, 도발.
구름 봐요, 녹색 구름, 녹색 구름. 맵이 좀 좁아졌거든, 바닥 때문에.
Defensive.
부대를 도발.
Spread.
수면구름 유도하고.
Defensive.
부대 준비.
Taunt boss.
남은 거 다 올리면 돼. 이번에 끝났어. 마지막이거든, 이번에.
Special coming.
이번에 나온 거 다 올려요. 맞지 말고 절대 맞지 마, 절대 맞지 마.
대마지 깔고.
절대 맞지 마.
피해, 피해, 피해. 광폭 시간이 있지?
시간 널널해, 괜찮아. 광폭 되고 나서도 한참 때릴 수. <clears throat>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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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거 유도하고 구름 맞지 말자, 이제. 거의 다 잡았으니까. 구름만 맞자.
Defensive. Spread.
이거 탱바, 탱구, 아, 탱구름, 탱구름. 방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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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그 말간있어, 말간있어, 말간있어. 구름 맞지 말자, 제발.
Defensive.
이거 구름 대상자 그냥 죽어도 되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너무 무리하지 마.
살짝 바꿔서 마무리. 잡았어.
Taunt boss.
마무리하면 돼.
Defensive.
아씨, 잡는 때에 병신짓을 했네, 내가, 씨. 아우, 씨.